진짜 인간적으로 넷마블은 게임에서 손을 떼야 됩니다. 이거 보십시오. 쓸만한 카드 뽑으려면 영 점 영영삼, 로또보다 더 심해요. 이런 쓰레기 게임 절대 하지 마세요. 저는 얘네 망할 때까지 하는 거라 어쩔 수 없지만 넷마블은 정말 쓰레기 게임입니다. 자, 영 점 영영삼 하나 뽑아볼까요? 완성체가 아니에요. 참고로 안 나오죠. 안 나오는 이유가 확률이 저렇습니다. 넷마블 게임은 예전이랑 똑같아요. 돈슨이랑. 이 확률 보십시오. 이거 유저가 하다가 게임 접습니다. 남한테 계속 지고 하면 현지 유저는 절대 못 이겨요. 이, 이거 보세요. 영 점 영영삼 쓰레기 기업입니다. 넷마블 정말 쓰레기 기업이에요.